안녕하십니까. 어제 저녁 페이스북에서 태친의 칼럼에 댓글을 달다가 연상하게 된 것이 있는데요. 우리나라 대통령이야 법무부 장관, 법무부 차관, 검찰총장, 중앙지검장, 검사 등등 소위 법을 다루는 모든 사람들이 피자가 들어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자신들은 어떠한 경우든 피고 피의자는 되지 말아야 되는데 우리 경우는 요새 특이한 현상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 주제는 법률만 있고 법이 없는 나라 대한민국이라는 주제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고등학교 법과 정치 교과서에 나치 독재자 히틀러 수권법을 찾아서 읽었습니다. 서두에 당시 히틀러의 모든 만행은 합법적으로 처리될 수 있었다고 쓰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대공황 이후 천구백삼십삼 년 독일 바이마르 공화국에 심각한 경제 불황이 닥쳤고 실업률이 치솟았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현재와 같습니다. 그러나 독일 의회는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고 이에 실망한 독일 국민들은 강력한 지도자의 출현을 원했습니다. 그가 바로 히틀러입니다. 히틀러는 이런 대중의 열렬한 지지를 얻어 당선이 되고 내각을 구성하였으며 그 직후 착수한 일이 독일 의회로 하여금 민족과 국가의 위난을 제거하기 위한 법률, 즉 수권법을 제정하게 한 일이었습니다. 이후 히틀러 수권법은 히틀러가 행한 모든 만행, 예컨대 일당 독재 체제를 확립하고 반대 세력을 제거하며 인권을 탄압했던 일 등등 모든 것을 극악무도하게 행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됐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그런 독일 히틀러 수권법 일 조는 제국 법률은 헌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절차에 관한 사항 외에는 의회를 무시하고 히틀러 정부가 모든 것을 알아서 의결한다는 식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조는 히틀러 정부가 의결하는 법률에는 히틀러 이전에 민주적 독일 제국인 바이마르 제국의 헌법과는 다른 배치되는 규정을 만들 수 있다는 그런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이처럼 히틀러가 마음대로 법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마음대로 하겠다는 의도를 드러내놓은 법이 히틀러 수권법이 되겠습니다. 이를 구체적으로 살펴본다면 히틀러 수권법 일 조에서는 독일 외를 제쳐두고 히틀러가 정, 히틀러 정부가 법률을 알아서 제정할 수 있다는 것을 정하고 있습니다. 이 조는 히틀러 정부가 설령 헌법에 어긋나는 법률들을 만들어 집행할 수 있는 그런 규정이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는 형식적인 법 절차만을 준수하고 히틀러 마음대로 법을 만들어서 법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것을 처단하겠다라는 어떤 그 속내를 드러내놓고 있는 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서 히틀러의 통치권을 강화하고자 하는 동시에 법에 근거해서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침해할 가능성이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누구도 함부로 어떻게 바꾸라 말라 할 수 없는 그런 요지경 상황으로 만들어 놓은 법이 히틀러 수권법이 되겠습니다. 요새 우리 국회에서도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본의 아니게 제한 규제하는 법들이 많이 양산되는 추세입니다. 그런 점에서 당시 상황과 거의 비슷하다는 그런 비아냥도 가능해 보일 듯합니다. 다만 백팔십 명 여당 의원이 강권 발동만이 다소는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히틀러 정부에서는 히틀러 정부가 알아서 히틀러가 사인하면 법이라는 어떤 그 요식행위를 통해서 모든 것이 만사 형통할 수 있었는데 우리 경우는 의회에서 한다는 점만 차이가 있어 보일 듯 합니다. 예컨대 제부 대북 전단 금지법이라든지 오일칠, 오일팔 비방금지법 등이 그런 유형의 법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천구백삼십삼 년 독일 의회에서 수권법이 통과될 당시 독일 국민들은 독일 의회의 동의 없이 정부가 법률을 제정하는 것이 가능하도록 만든 수권법을 독재로 통하는 다리로 보아진다라는 그런 비판이 제기되고 있었다는 점을 연상해 본다면 시사하는 점이 많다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최근 우리나라의 삼권 분립이 무너져 내린 국가가 아닌가 하는 궁금증을 자아내게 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대통령으로 통한다는 뜻을 의미합니다. 국회는 알아서 이 법 저 법 만들어내나 헌법에 반하는 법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들어 놓고 적용을 제대로 하지 않고 그저 생색내기용으로 만들어 놓은 법도 부지기수인 듯합니다. 사법부 역시 거짓말하기 일쑤이고 정치재판을 서슴지 않고 있으며 오직 대통령만 쳐다보는 신세로 전락되어 있기도 합니다. 검찰은 죄를 지은 것이 의심되면 누구에게나 공정한 잣대로 일벌백계하는 내 앞장서야 하는 검찰청법에 의한 책무를 부여받고 있으나 편 가르고서 우리 편은 대충 건성건성하는 것이 일상화되어 있는 듯 합니다. 대통령도 법무부 장관도 검찰총장 후보자도 법무부 차관 등도 등 일련의 고위직들이 줄줄이 법이 잣대에 비추어서 피고 피고인 피의자로 드러나 있어도 국민이 눈치를 전혀 보지 않고 딴 나라 대통령, 딴 나라 법무부 장관처럼 행사하는 것을 전혀 주저하지 않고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우리 마음대로 하는 것을 전혀 마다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국회의원 시절 패스트트랙 충돌 때 야당 당직자에 대한 공동폭행을 주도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상태였는데 그를 법무장관으로 임명을 강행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대통령께서는 인사청문회 제도가 인재를 발탁하는데 모순이 있고 문제가 있다라는 그런 비아냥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청와대 민정비서관도 김학의 기획사정 및 불법 출금 관여 혐의로 서울중앙지검 형사일부와 수원지검 수사를 동시에 받은 피의자로 전락되었습니다. 아울러 법무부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장 등은 김학의 사건 불법 출금을 주도한 혐의로 지난달 수원지검에 기소돼서 재판에 바, 재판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광주지검 차장도 독직 폭행 혐의로 작년에 기소돼 재판 중에 있습니다. 보통 국민들이 이 지경이 되면 모든 것이 원점으로 전락할 수 있는데 이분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세를 떵떵 부리면서 본분을 지킨다고 허세를 드러내놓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어느 정부에서도 누리지 못한 위세로 모든 현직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는 사실일 것입니다. 택시기사 폭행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는 법무부 장관 차관이 언론 보도에 의하면 물러나겠다는 뜻을 비쳤다고 합니다. 다른 자리도 아니고 법을 집행해 정의를 세워야 하는 법무부의 이인자 자리에 폭행 혐의 피의자를 육 개월이나 앉혔다라는 비난이 쏟아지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일입니다. 이런 식으로 법치를 대놓고 뭉개거나 무시한 정권은 없었기 때문에 상식 있는 국민이라면 최근에 정부의 인사권 전횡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친정권 검사들을 대거 투입해서 정권 불법에 대한 수사를 임기 말까지 덮으려는 시도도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새 검찰총장이 된 김오수 씨와 대통령 수족인 서울중앙지검장이 그 역할을 맡을 것이라는 언론 보도가 크게 드러나 있기도 합니다. 이와 함께 정권 요구를 들어주지 않는 검사들은 쫓아낼 것이라고 합니다. 사표를 내지 않으면 강등시켜서 수모를 주겠다며 강박한다라는 언론 보도입니다. 빈자리는 친정권 검사들이 차지할 것이라고도 합니다. 월성 일 호기 경제성 조작, 김학의 씨 불법 출금 금지, 이상직 의원 비리 등 정권 불법을 수사하고 있는 검사들을 제일 순위로 내쫓을, 내쫓을 가능성도 크다고 합니다. 법무부 장관이나 검찰총장 허가가 없으면 정권 불법을 수사할 수 없도록 제도적으로 봉쇄하는 방안도 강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행 헌법을 아예 무시하려고 국민의 자유와 권리 보장에 관한, 소위 인권에 관한 이 문제를 아예 폐기 처분하는 그런 처사가 드러날 것 같습니다. 법이 지배는 실질적 법치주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공염불이 된 지 오래입니다. 법의 지배를 받는다는 것은 실질적 법치주의 차원에서 대통령일지라도 누구도 정당한 절차에 따라서 법의 잣대에서 심판을 적기에 받아야 되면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 정부 하에서 모든 분들이 유유자적하면서 권세를 누리고 있는 것, 정말로 아이러니하기 짝이 없습니다. 다만 법에 의한 지배를 위해서 국회에서는 여당 주도로 반대편을 잡아내는 이런 법률 저런 법률을 양산하고 있을 뿐입니다.
자기 편 아니고 반대당의 경우 아니면 자기들을 지지 않을 것 같은 국민에 대해서는 추상같이 관련 법, 법률을 만들어서 법적 제재를 가하고 있는데 자기들은 그렇게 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국민이 지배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아니라 어쩌면 대통령이 오천만 국민을 지배하는 일 인 대통령 국가처럼 비춰지기도 합니다. 히틀러가 수권법을 만들어서 모든 것을 내 마음대로 했던 것과 뭐가 다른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다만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국회에서 형식적 법률을 양산하는 그런 차이가 있을 뿐이라는 그런 단정을 하고 싶을 뿐입니다. 역대 대통령 중에서 독재라 칭하는 분들이 집권한 그런 정부에서도 이 정도로 심하게 편가르고 정의로운 법치가 아니라 공정한 재판이 아니라 내 마음대로 편한 치세를 펴고 인치를 휘두르고 법원은 권력의 눈치를 보는 이런 나라는 그런 정부는 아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우려스러운 것은 국민을 무서워하지 않고 특히 대한민국 역사를 두려워하지 않는 대통령 이하의 고위공직자들의 행세가 두렵기만 합니다. 차마 히틀러도 이 정도로 이렇게 휘둘러댔을까는 궁금하기 짝이 없습니다. 아마도 그는 수권법에 따라서 법률이라는 틀을 내 마음대로 만들어서 내 마음대로 했을 수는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경험하는 바에 의하면 현재 우리나라 이 경우도 법학자의 관점에서 독일의 관련 제도들을 이해하는 한도 내에서 어쩌면 도찐개찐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독일이 유명한 법철학자 구스타프 나드부르는 천구백사십칠 년 법과 법률이라는 논문에서 히틀러를 신랄하게 비판했습니다. 히틀러 시대에 법은 없고 법률만 있었다. 그렇다면 그 법은 뭐냐? 정의로운 법이다. 국민을 위해서 정의로운 법, 그리고 공정한 재판이 되는 그런 사법의 어떤 그 집행의 근거가 되는 그런 것을 법이라고 했습니다. 히틀러 마음대로 만들어낸 법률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진 정의로운 법이라든지 공정한 재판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법은 없고 법률만이 양상되는, 양산되는 현상이 일반화되고 있다는 점에서 법철학자 라드브르의 그의 주된 논거를 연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최근에 이런 그 법치가 흐느적거리고 있는 상황에 비춰서 미래를 걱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대통령 위세나 권세를 보면 대한민국에서는 법이 전혀 불필요한 무법이 나라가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감히 말씀드려봅니다. 무법 대통령, 무법 법무부 장관, 무법 검찰총장, 무법 경찰청장, 무법 겸 검찰 등을 연상해보게 됩니다. 어떻든 이 난세가 대단히 걱정스럽습니다. 우리 헌법이 존재하는 이유는 국민의 자유와 권리가 어떤 경우든 존중되고 법률이 아니라 법의 정신에 입각해서 보호되고 보장되는 그런 것을 원하는 나라에 살기를 원하는 국민들입니다. 자유민주주의, 법치주의 질서하에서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있어서 현상적으로 드러나는 이 법치주의는 빈 껍데기 법치주의일 뿐이고 법이 지배가 아니라 법률에 의한 지배를 대통령 주도하에서 추진되고 있다는 점에서 험악하기 짝이 없습니다. 게티스버그에서 에브라함 링컨이 했던 말, 국민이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부가 진정한 민주정부임을 한번 되새겨봤으면 좋겠습니다. 법치 좀 제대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표만 감싸지 않고 내가 불법이나 위법을 저질렀다면 정정당당하게 법에 근거해서 재판을 받는 정당한 모습, 참다운 모습을 국민 모두에게 보여주기를 간곡히 당부드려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봐주시기 바랍니다. 제대로 대한민국이 법치가 돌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대한민국은 오천만 국민의 주인인 나라인지 말입니다. 감사합니다.